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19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스타게이트 파이낸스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어제 신규 상장한 코인입니다. 자, 역시나 신규 상장 코인이다 보니까 첫날 바로 이 상장빔, 자, 우리가 알고 있죠. 이 상장빔에 대한 효과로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급등이 나타났었죠. 하지만 여러분들 결국에는 어떻게 됐어요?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지만은 첫날 같은 경우에서는 전강 후 약으로 마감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첫날은 특히나 매매에 임하기에는 상당히 부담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물론 저점에서 잡았다 그러면 상관은 없어. 하지만 결국에는 고점에 못 판다면은 여러분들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이 신규 상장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대부분 이런 식으로, 물론 뭐 양봉으로 마감할 때도 있지만은 결국에는 위에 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전강 후약으로 마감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차 잘못하다가 이런 급등 코인 쫓아 들어가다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신규 상장 코인은 첫날보다는 좀 어느 정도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지나고 하방 경직성을 만든 다음에 지금 어느 정도 지지를 받았을 때 여러분들 그때 이제 어느 정도 타이밍을 잡으셔야지, 첫날 이런 급등주 여러분들 대박 노리다가는 오히려 큰 손실을 입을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진짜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세이코인이죠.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서도 여러분들 전강 후 약으로 마감을 했고, 조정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골든크로스 그리고 정배열로 전환된 이후 상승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구간에서는 매매하지 말자. 못해도 이렇게 정배열로 전환되거나 골든크로스가 발생한 시점에 여러분들 매매 타이밍을 노리셔야지, 그냥 신규 상장주라고 아 이제 급등이 시작하나 하다 이렇게 쫓아 들어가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랬던 만큼 지금 이 스타게이트도 역시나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조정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재 시점에서는 좀 관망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매수를 해가지고 뭐 급등 나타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놀라울 정도로 큰 상승을 기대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조금은 힘이 들고, 어느 정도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조정을 보이다가 골든크로스가 나오거나 또는 정배열로 전환되는 시점에서 매수 타이밍을 노려야지, 현재 구간에서는 상당히 뭐 이동평균선도 없고 거래량도 없기 때문에 분석하는 게 상당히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굳이 쫓아갈 때보다는 조금 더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 충분히 있고, 또한 다른 코인들도 많기 때문에 너무 무작정 매매에 임하기보다는 확실하게 좀 안정적으로 투자에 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이 스타게이트파이낸스 보시게 되면은 어제 이어서 오늘도 거래량이 많이 나오고 이틀간 조정이 나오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한동안은 조금 조정을 보일 수가 있어요. 그게 가격 조정이든 기간 조정이든 조정을 보일 수가 있고, 반등 나오더라도 그것은 뭐다? 잠깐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뭐 단타, 단기로 들어간다, 그거는 상관은 없다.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면은 정말 짧게 뭐 3%에서 5% 정도 먹고 나온다 그러면은 상관은 없는데, 내가 뭐 10%, 20%, 2배 이렇게 먹을 거면은 여러분들 조금 더 저점에서 나올 수 있는 기회 있고요. 충분히 지금 시장에서도 코인 시장이 현재는 조금 소강 상태이기는 하지만은 앞으로에 대한 전망, 코인에 대한 전망은 밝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요. 조금 여유롭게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스타게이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스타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스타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